이 독연발의 또 장점이 뭐냐면은 주입이 묻는다는 건데, 저는 가운데 친구 때려볼게요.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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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데미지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제가 지금 독연, 고변산 기제 별로 안 쓰고 그냥 평타만 치고 있는 거야. 보이세요? 그냥, 그냥 고변산 기제 일도 안 쌓고 때려도 막 천만씩 그냥 금방 올라가는데, 새로 나온 이 연발 반지를 통해서 이제 독연발 빌드 제가 깎아봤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고 굉장히 좋습니다. 빌드 메커니즘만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노출을 사용하거든요. 핵심 지속 효과 노출을 사용해서 이 죽덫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봤어? 방금 보셨나요? 다시 이제 좀 쿨 좀 당기고, 죽덫 직발인 거 봤어요? 원래 죽덫이 어떻게 나갔냐면은 하나, 둘, 셋 하고 터지는, 원래 죽덫의 장전 시간이 지금 일 점 이오 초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에 레시피 중에 덫 기술 충전을 줄여주는 친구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옵션에도 원래 있었던 친구고, 기존 아이템 옵션에도 있었던 친구고, 정복자에도 있긴 한데 이것 때문에 옵션 한 줄 넣긴 좀 아까워서 잘 안 썼단 말이죠. 근데 요번에 레시피에 생겨서 두 번 업글하면은 죽덫이 직발로 바뀌면서 노출과 전투 준비를 통해 사용하면은 사실상 몹팩마다 죽덫을 쓰면서 사냥할 수 있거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인 빌드예요. 이 독연발의 또 장점이 뭐냐면은 주입이 묻는다는 건데, 저는 가운데 친구 때려볼게요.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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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데미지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제가 지금 독연, 고변산 기제 별로 안 쓰고 그냥 평타만 치고 있는 거야. 보이세요? 그냥, 그냥 고변산 기제 일도 안 쌓고 때려도 막 천만씩 그냥 금방 올라가는데, 이 폭발화살 연발이 멀리서 쏘면 멀리서 쏘면은 오줌 발사밖에 안 되지만은 <laughs> 가까이서 쏘면은 광역기예요. 그래서 죽덫이랑 함께 썼을 때 시너지가 어마어마해. 기존에는 그 독 데미지를 우겨넣기 위해서는 백병전을 통해서 군중 제어 피해가 이제 독의 고변산자이기 때문에 백병전을 통해서 억지로 끌어올렸어야 돼. 더 올릴 수 있거든, 이걸 통해서. 근데 백병전이 너무 너프가 심하게 돼버리면서 백병전 쓰기 애매하고, 더군다나 연발은 원거리 스킬이니까 백병전이랑 발동을 시킬 수는 있죠. 질주나 그림자 걸음 같은 걸 쓰거나 이거를 써서 발동하는 건 약간 좀 까다롭단 말이죠. 그래서 아예 그냥 노출로 갈아탔고, 덕분에 그로기도 정말 빠르고, 그다음에 또 정복자 전설 보드인 목격자 제거 보드를 활용해서 상시, 사실상 죽덫을 팔 초마다 계속 쓰기 때문에 상시 십사 퍼센트 고변산 피해를 줄 수 있는 아이템 설명해 드릴게요. 투구는 으스스한을 씁니다. 이거 왜 써요? tooltip이 안 바뀌어 있는데 은폐가 풀리면 이 초 동안 팔십오에서 백 퍼센트의 회피 확률을 가지는데, 차려시켜놓고 사냥하잖아요. 궁쿨 개, 은신 계속 돌아요. 지금 보이세요? 은신을 내가 직접 계속 쓸 수 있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멍해짐 기제가 많기 때문에 질주 스킬을 이제 이동기로 때려놓고 긁으면 은신, 은폐죠 정확하게는. 그럼 이 상태에서 은폐 풀리면은 회피도 백 퍼센트 넘어가는 상황이고, 지금 세팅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몇 퍼 나오는지. 은폐 풀리면은 백오십이 퍼센트죠. 지금 세팅 기준으로 지속 피해 말고는 안 맞아요. 은신을 통해서 몹 사이에 꼈을 때 내가 그냥 컨트롤만 되면 안 죽어요. 지속 피해는 피해줘야지. 장판 깔린 건 피해야 되는데 그런 것만 안 맞으면 안 죽어요. 컨트롤만 되면. 이게 회피를 올려주니까. 그래서 일단은 으스스한 위상을 제가 일단 차용을 했고요. 투구는. 그 다음에 옵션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greater 옵션으로 독주입이 오는 게 베스트입니다. 이거를 제가 마스터워킹을 두 번 붙인 게 구 스킬이에요. 안 붙이면 칠 스킬이고 다 붙이면 십 스킬까지 붙습니다. 독주입 스킬이 제가 사 스킬짜리도 써보고 오 스킬도 써보고 구 스킬까지 써봤거든요. 그냥 데미지가 하늘과 땅이에요. 그 샤코를 쓸 이유가 없어졌어요. 솔직히 냉정하게. 독주입 도적이든 뭐든 간에 은신을 통해서 이렇게 은신기제 통해서 계속 회피 쓰니까 샤코는 독주입 스킬 십 스킬까지 안 붙잖아요. 이 데미지가 엄청나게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 줄은 무조건 요 빌드 하고 싶으시면은 독주입 greater 붙은 걸로 마스터워킹 야무지게 하시면 십 스킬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tempering도 설명을 해드리면은 tempering 이제 한 줄은 망했어요. 방어도가 왔는데 회피가 가장 베스트 옵션이고 회피가 안 될 것 같으면 체력을 붙이는 게 좋고 회피랑 빈결, 빈결이 안 될 것 같으면 멍해짐. 왜냐면 멍해짐 기제를 제가 고변상 기제도 쓰고 있고 멍해짐 기제, 멍해진 대상한테 질주를 긁어야, 날쌘 몸놀림을 긁어야 은폐가 터지면서 체력도 차고 회피율도 얻는 기제이기 때문이죠. 갑옷 같은 경우는 민첩, 최생, 한 줄은 역시 방어 옵션 다는 게 좋습니다. 방어 옵션은 저는 모저를 그냥 두 줄 세팅해버렸어요. 이렇게 모저 두 줄 세팅 현재 하니까 이렇게 저항이 나오더라고요. 최종 저항이. 이거 모저비야 이런 거 하나 빨아주면은 바로 다 all 칠십일이 되니까, 그래서 모저 두 줄이 바르는 것도 괜찮지 않나. tempering은 회피랑 빈결 또는 멍해짐이 좋습니다. 그다음에 장갑 같은 경우는 장갑이 굉장히 좋은 장갑이에요. 사실 이 빌드를 제가 구성하면서 느낀 게 템이 좋으면 좋을수록 세지는데 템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딜이 빠지는 게 좀 체감이 많이 돼가지고 독빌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극대화 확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짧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혼합 독주입, 독주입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중독 피해 칠십오 퍼센트 고변산 증가. 일단 이거 터지고 안 터지고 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도 극대화가 굉장히 중요하고 최생 한 줄 붙이고 민첩 붙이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민첩 대신에 행적 붙이셔도 됩니다. 행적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옵션 두 줄은 지금 보이시는 군중제어 추가 효과, 요게 이제 독데미지 고변산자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요거 붙이시는 게 무조건 좋고, 아래 거는 본인 취향인데 군중제어 효과 지속 효과 또는 또는 이런 친구들처럼 멍해짐이나 빈결로 가는 것도 괜찮겠죠. 장갑 위상 같은 경우는 유독한 얼음, 요거 같은 경우는 빈결된 적한테 주는 독피해가 삼십 퍼센트 고변산 증가인데 빈결 기제가 많아요. 세모덫도 있고요. 그 다음에 행적 빈결도 굉장히 잘 터지기 때문에 얼면은 삼십 퍼센트 바로 고변산 증가고, 특히 보스가 그로기 상태일 때는 모든 씨씨기를 맞은 판정이기 때문에 빈결 상태거든요. 데미지 고변산자를 최대한 땡긴 거예요. 일단 바지는 회피, 최생, 민첩, 회피, 최생, 민첩. 위에서 방어는 충분히 챙겼기 때문에 바지는 이제 기본 가장 좋은 옵션으로 보이는 회피, 최생, 민첩 챙겨주시고, 이 바지 같은 경우는 회피에 mastering 세 번 다 떠서 바지 하나로 회피율이 현재 삼십 퍼센트 넘어가죠. 회피 레시피까지 잘 붙어가지고. 그 다음 행적은 이동 불가가 아니라 멍해짐이나 멍해짐이나 빈결 붙이시는 게 좋고요. 위상은 돌격전차, 돌격전차 추천드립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생긴 위상인 행적 멍해짐 위상이고 멍해진 적에게 이십 퍼센트 고변산 주는 위상, 그래서 이십 퍼센트 고변산자를 추가로 챙겼고요. 옵션은 이속 두 줄, 이속 두 줄에 회피 최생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여기도 멍해짐과 이속, 멍해짐 이속 또는 빈결 이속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 옵션은 역시 피하기 재감 신어야 빨리 쿨이 돌아요. 그 다음에 양손무기 같은 경우는 타락 씁니다. 양손무기는 타락을 쓰고요.
공속이 되게 중요한데 공속이 빨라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공속 버킷이 두 종류가 있는데 저는 버킷 원 공속을 기본 구십구를 챙겼습니다. 그래서 무한 연발을 쓸 때 화살이 정말 빨리 나가요. 보시다시피 보시다시피 화살이 정말 빨리 나가요. 그죠? 보시다시피 화살이 정말 빨리 나가지 않습니까? 빨리 나가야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 버킷 공속 거의 백 퍼센트 맞추는 게 많던데 지금 올라갔던 이유는 버킷 투 공속도 제가 세팅을 했기 때문입니다. 버킷 원 공속은 무기 공속, 아이템에 붙는 공속들이 버킷 원 공속이고 가속하는 이라던가 가속하는 이라던가 여기에 붙어있는 연금술의 우위라던가 이런 것들이 버킷 투 공속이거든요. 그래서 총 공속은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현재 그래서 버킷 원 공속을 max로 챙긴 거예요. 공속은 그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그래서 기본 공속이 마을에 서 있을 때 백 가까이 나오게 세팅을 해주시고, 가장 추천드리는 옵션은 민첩 공속 플러스 이제 나머지는 취향인데 공격력 옵션, 지속 피해가 가장 좋은 것 같거든요. 이 빌드는 지속 피해를 맞추던지 아니면 최대 생명력을 맞춰서 저는 몸빵을 좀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 tempering 두 줄은 군중 피해가 가장 좋겠죠. 이게 고변산이니까 이거 넣고, 그리고 이거 하나의 포인트인데 지금 당장 빌드를 깎은 기준으로는 저는 요거를 두 줄, 두 번 정도는 업그레이드 할 생각까지 있어요. 연발 사격, 연발 사격 투사체가 늘어나는 거를 두 번 정도까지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게, 왜냐면은 원래는 여기저기 다 세팅해갖고 같이 연발 사격 개수를 늘리는 확률을 높이는데 이 빌드는 연발 사격을 양손에서만 챙겨야 돼요, 현재로서는. 그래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나와줘야 맞아요. 쏠 때 두 번 나가는 확률인 건데 여기 이제 마스터 워킹까지 시켰습니다, 저는. 그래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맞췄어요. 나머지 칼 두 개가 중요한데 아까 마찬가지예요. 옵션은 민첩 공격력 지속 피해가 가장 가장 베스트 옵션으로 생각이 되고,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 이제 체력을 붙인다든지 그건 이제 본인 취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tempering 한 줄은 군중 피해가 당연히 베스트고, 나머지는 뭐냐면 쇠붙어 크기. 요 쇠붙어 크기를 저는 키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게 크니까 정말 좋아요. 크니까 그 고변산 기재로서의 가치도 있지만 노출쿨이 돌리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갖고 사용성이 구린 것만 빼면은, 그래서 크기를 키우는 게 매우 유용하다. 한손무기는 역시나 단검, 단검 추천드리고 가속하는 위상을 씁니다. 역시나 마찬가지죠. 최생 민첩 지속을 붙였는데 최생 빼고 최생 빼고 이제 공격력 같은 거 넣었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좀 몸빵을 챙기고 싶어서 최생을 챙겼고요. 잘 보시면은 덧기술 충전 시간 일 점 이 초 감소가 보이시죠? 요것 때문에 죽덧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직발기가 된 거예요. 또 깔면 나가요 이제. 요게 진짜 맛, 맛있는 게 사냥하다 보면 처음에 적응이 안 될 수 있는데 사냥하다 보면 정말 몹들을 차려시켜 놓고 죽이고 지나가고, 세모덧 죽덧 깔아놓고 연발 쏘고 지나가고, 세모덧 연발 써놓고 죽이고 지나가고, 중간중간에 은신 써주고, 그러면은 사냥이 되게 단계적으로 착착착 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사냥 효율도 매우 좋고, 덧기술 충전 시간 감소를 꼭 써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한 줄은 역시 군중 제어 피해 붙여주는 게 좋고, 위상은 맹독을 씁니다. 맹독 웅덩이, 터져나가는 맹독을 씁니다. 또 굉장히 핵심이 되는 옵션 하나를 발견했는데, 무한 연발을 쓰기 위해서는 대상이 취약 상태여야 돼요. 대상이 취약 상태여야 피해를 줄 때 기력을 십오씩 얻으면서 무한 연발을 쓸 수 있고, 무한 연발을 쓰다 기력이 혹시 딸리면은 은신을 키던지 궁극기를 켜서 여파가 있잖아요. 여파 하나 찍었거든요. 그걸 통해서 순간순간 기력 보충을 하면서 정말 계속돼서 연발만 쏠 수 있게 되는데, 취약 기제가 중요해요. 취약 기제를 걸기 위해서 그동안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착취 문양, 정복자의 착취 문양을 쓰던지 아니면 저주받은 손길을 쓰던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착취 문양을 쓰고 싶긴 한데 아 다른 문양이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그걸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고민 끝에 그냥 이걸 한번 써보자 해보고 써봤거든요. 어차피 저주받은 손길도 행적 확률로 터지는 취약이고 착취도 첫 타만 취약 터지고 이십 초인가 이십오 초간의 내부 쿨이 있잖아요. 그래서 같은 경우는 행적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연타로 나가기도 하고 다른 스킬들의 행적도 있고 해갖고 생각보다 되게 잘 터지거든요. 행적이 거의 지금 취약 바로 걸리시는 거 보이세요? 때리다 보면 취약이 바로 걸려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바로바로 걸리기 때문에 요 기제가 사실상 착취 문양 역할에다가 저주받은 손길 역할까지 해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세팅이 잘 된다면은 요거를 이제 masterworking, greater 상태에서 masterworking까지 세 번 다 뜨면은 팔십 퍼센트인데 거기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고, 물론 다른 데도 옵션 붙여서 백 퍼센트를 맞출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한 오십 퍼센트만 돼도 지금 사냥하는데 지장이 없더라고요. 착취 문양도 빼고 저주받은 손길 그 위상도 빼, 빼고도. 그래서 저는 일단 요거 한 줄로 정착을 했고, 나머지 한 줄은 무조건 혹한의 기교. 무조건 혹한의 기교는 한 번만 mastering 띄우면 삼 스킬이 갑니다. 삼 스킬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삼십 퍼센트 고변산이거든요. 보스전 할 때나 얼었을 때 데미지 매우 좋죠. 매우 좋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로기가 매우 빠른 도적이기 때문에 그로기가 엄청 빨리 차거든요. 그로기 상태에서 계속 그 극딜을 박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줄은 이속이 좋아요. 제가 극확을 중에서 붙여서 쓰고 있긴 한데 이속이 빨라야 사냥하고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저는 이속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속, 행적 취약, 혹한의 기교 이렇게 세 줄 추천드리고, 그다음에 나머지 두 줄 옵션은 이제 본인 취향인데 회피를 붙이셔도 됩니다. 군중 제어 대신에 회피 붙이셔도 되고, 나머지 한 줄은 poison imbue가 맞겠죠. 나머지 링 하나는 검의 달인. 이건 취향으로 가요. 저는 내면의 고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보스전 생각하면 내면의 고요, 필드전 생각하면 검의 달인. 근데 사냥하다 보면은 굉장히 바빠요. 그래서 사냥할 때는 그냥 끊임없이 움직여요. 왜냐면은 안 움직이면은 안 돼요. 계속 이렇게 움직이게 되거든요. 템부터 깔아놓고 죽더크에 돌리고, 죽더크 돌면 다시 쓰고, 템부터 또 깔고 질주 쓰고 지나가고. 그러니까 사실 내면의 고요가 안 터져요, 일반 사냥에서는. 그래서 보스전에서는 말뚝딜을 하니까 내면의 고요가 좋지만 일반 필드까지 생각을 하면은 검의 달인이 맞다 판단을 해서 검의 달인 박았고, 요거 두 개 순서는 본인 취향에 따라서 바꾸셔도 됩니다. 저는 원수의 위상이 목걸이에 박았을 때 수치가 더 크잖아요. 독이 돌 때 확실한 데미지가 뽑히기 때문에 그 뽕딜 때문에 원소를 목걸이에 박았습니다. tempering 두 줄은 역시 한 줄은 독주입, 나머지 한 줄은 본인 자유긴 한데 당연히 군중 제어 피해가 좋아요. 고변산자인 독데미지 고변산자인 군중 피해가 좋고, 나머지 링 한쪽은 건달의 키스인데 너무 아쉬워요. 더 좋은 건달의 키스였으면은 데미지가 더 잘 나올 텐데 상급이 아니어서 너무 아쉬워요. 이게 원래 기본 사 스킬까지 올라가는 건데 mastering이 두 번 뜬 거죠. 두 번 떠서 저게 오 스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건달의 키스 옵션이 이대로 나온다면 이대로 나온다면 이 빌드에서 가장 유리한 옵션은 극확이랑 연발사격 등급에 greater affix가 붙는 친구가 매우 좋고요. 당연히 아래 연발사격 데미지를 고변산으로 바꿔주는, 폭발로 바꾸면서 고변산으로 바꿔주는 친구는 이십오 퍼센트가 좋겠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아, 전문화는 전투 준비 쓰고요. 스킬 같은 경우는 본인 취향에 좀 많이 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데미지 많이 뽑고 싶어 데미지 위주로 찍었는데 약간 본인 취향에 맞춰서 조금씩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기본 스킬 두 개 찍어야 넘어갈 수 있으니까 구멍 두 개 찍었고 연발 이쪽으로 마스터합니다. 무한 연발을 위해서. 그 다음에 붙어서 때리거든요. 사실상 근접 캐릭이기 때문에 튼튼한 필수고요. 어, 르네님 그터, 붙어서 때리면 흡수의 일격으로 체력 회복해주는 것도 좋지 않나요?
체력 회복 기제는 넘치는 수준이에요. 지금 회복의 어스름으로 은신을 사실상 계속 쓰고 은폐 풀리면 백 퍼센트 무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지속 피해류가 떨어진 전, 전장의 손만 조금 바쁘게 컨트롤로 극복할 수 있으면은 이거 회복한다고 못 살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그냥 아예 과감하게 빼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세모덫은 속한 쪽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세모덫이 보스전도 적용이 되거든요. 보스전 할 때 세모덫 꼭 깔고 딜해야 돼요. 보스전 할 때. 왜냐면 보스전, 보스가 아주 난적이기 때문에 세모덫을 꼭 깔, 깔고 딜하는 습관. 그 다음에 쌍덫이니까 이게 범위도 크니까 평상시 사냥할 때 세모덫을 섞는 거를 습관을 길러야 되고 벽캔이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구석탱이에 들어가서 쓰는 세모덫이 가장 맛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다 막혀있는 맵이면은 여기 가서 이렇게 쓰는 세모덫 벽캔이 되기 때문에 세모덫을 그렇게 쓰는 습관을 좀 컨트롤을 좀 기르면은 매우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빠른 실수는 이게 멍해진 대상 적 한 명 생길 때마다 피하기 쿨을 줄여주기 때문에 돌격전차 때문에 늘어난 피하기 쿨을 줄일 수가 있어요. 물론 공격으로 피하기 쿨이 계속 줄일 수 있긴 하지만 줄일 수 있긴 하지만 저 친구 때문에 더 빨리 줄어. 그래서 피하기도 사실상 무제한 쓸 수 있다. 무제한 쓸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질주는 아까 말씀드린 으스스한 위상과 이동기를 위한 질주입니다. 쿨감을 위해서 원래는 찍었었는데 전투 준비 궁극기 때문에 쿨을 계속 돌리는 게 가능해져서 이제 하나만 찍습니다. 날렵함 다 찍고요. 그다음에 회복의 어스름도 당연히 다 찍습니다. 은신 같은 경우는 어 취약 기제가 부족하니까 전복시키는까지 찍는 게 좋지 않을까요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진짜 맛돌이에요. 이거 진짜 잘 걸려요. 이게 그냥 옵션 하나가 문양이랑 위상보다 좋아요. 지금 옵션이랑 문양보다 좋기 때문에 요 옵션 하나로 해결이 다 되는 경향이 있어서 그냥 하나 아끼고 또 딴 거 찍는 거죠. 그 다음에 사실 요거 다 빼고 요거 찍어주시는 게 좋긴 해요. 근데 저는 그냥 딜 좀 더 뽑고 싶고 나머지는 컨으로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딜 더 뽑고 싶어서 착취랑 아기까지 찍었습니다. 찍었고 독주음 당연히 마스터고 혼합으로 가주시고, 요거 고변산이거든요. 중독 피해 구 퍼센트 고변산자 다 찍어주시고, 최악의 독수를 통해서 부족한 피감도 챙겨주시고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연금술의 우위는 이건 취향인데 이걸 찍으면 공속이 진짜 빨라지거든요. 더군다나 한 마리당 삼 퍼센트니까 웬만하면 다섯 마리 다 묻어요. 그래서 보스전 할 때는 조금 스킬 가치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피드전에서 매우 공속뽕이 있기 때문에 저는 찍어놨습니다. 이건 취향에 맡길게요. 그 다음에 혹한의 기후 당연히 마스터 육십 퍼센트 고변산자죠. 빙결된 저 같아. 그 다음에 신경자극 찍어서 기력 관리하면 좋겠지만은 여파 하나로 기력 관리가 어마어마하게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죽음의 덫은 full up 안 합니다. 왜냐면은 죽덫으로 처치하면 재감이 줄긴 하는데 이미 쿨이 사냥하다 보면은 내 손이 느려서 못 누를 정도로 쿨이 빨리 돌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찍어도 충분합니다. 끌어당기는 것까지만. 아드레날린 촉진 하나는 길목이라서 어쩔 수 없이 찍었고 일단은 신속 쓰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노출 쓰고 있습니다. 이제 정복자 첫 보드에서는 추적자 씁니다. 추적자가 있어야 중독 피해 지속시간 사십 퍼센트 증가해서 독피해가 사십 퍼센트 늘어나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두 번째 판은 목격자 제거 보드 여시고 여기는 효용성에 써서 주입기술 이십 퍼센트 늘려주시고 피뻥 튀겨주시고 궁극기를 계속 쓰잖아요. 그래서 궁극기 기술 피해가 십 퍼센트당 일 퍼센트예요. 그래서 지금 다이아몬드가 하나가 삼십오 퍼센트인데 네 개 박았으니까 정확하게 백사십 퍼센트잖아요. 백사십 퍼센트라서 십사 퍼센트 고변산자 들어간 겁니다. 약점 노출 버프돼서 굉장히 좋거든요. 이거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순찰자리 그냥 진약타 먹고만 지나갑니다. 이거 피해 감소 십 퍼센트 빠지니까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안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딱 요것만 먹고 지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난공불락이 맛있거든요. 상시 취약 앞에서 나 때리는 애 내가 취약이 계속 거니까 상시 취약 상태니까 피감을 맛있게 받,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난공불락 찍어주시고, 요거 맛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궁극기 세모덫으로 사실상 상시 이십오 퍼센트 고변산 피해, 이거 안 찍을 수가 없는, 그리고 독피해 고변산자인 구, 군중제어 피해류가 여기 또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영리함 찍어주시고 여기 지능 최소한으로 먹을 수 있거든요. 여기저기서 빼오면은 여기 있는 치밀함이랑 여기 있는 군중제어 피해도 먹으면 좋긴 한데 제가 욕심이 많아갖고 못 먹었고요. 이거 다음에 판을 여는 거는 바로 소름 돋는 전리판 보드 열어서 여기다가 통제, 통제 박아주시고 소름 돋는 전리품까지 먹어야겠죠. 통제 소름 돋는 전리품까지 드셔주시고 다재다능 써야죠. 다재다능 통해서 챙겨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 원소 저항도 마지막은, 마지막은 여기 판 열어서 파멸. 원래는 여기다 착취를 써야 되는데 이 파멸이 도크리 옵션이에요. 십오 퍼센트 도크리가 뜨면은 독피해가 올라가는 게 체감이 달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파멸을 씁니다.
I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t dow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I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r love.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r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Baby, why can't you sleep at night? Tell me lies. I just wanna know the truth. Do or die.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lide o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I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r love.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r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